오늘 게임이나 해볼까? 롤? 저 오늘도 하셨구나? 주둥이너. 오, 노틸러스 하기? 어떻게 알았어? 어, 나 살 빠졌어, 주둥이님. 이목구비가 올라오고 있지. 묻혔던 게. 롤 깔려있을걸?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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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있다. 업데이트만 받으면 될걸? 얘들아, 우리 이름 뭘로 지을까? 비제이 유수하자고 쪽팔리게? 못하면은 막 개 쌍욕 먹을 텐데? 야, 좋았어. 우쭈 자쭈 어때? 우쭈 좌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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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쭈 자쭈 괜찮아! 된다, 된다! 새로 오신 분들, 기존에 계신 분들 모두 다 추천, 어버버 추천받아요. 팬클럽 가입은 더더더 받아요. 즐겨찾기 할 거지. 난느를 했는나. 에스비에스 공채 구기 개그우먼 출신 비제이 유수와 함께합니다. 너 추천은 받고 보니 이런 식으로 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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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 야, 그러면 아니 여러분들이 얘기를 해봐. 내가 닉네임 뭘로 했으면 좋겠는지. 우쭈쭈 자쭈쭈 서울우유 남양우유 매일우유 오빠들이 어머니부 빠빠 쭈쭈. 야, 그러면 닉네임 뭘로 만들지 한번 공모를 해볼게요. 여러분들. 유채하러 하라고? 아, 싫은데. 섹시한 쭈쭈 어떠냐고? 야, 이 씨부레.
저팔순.
저팔순 개새끼야. <laughs> 아, 저팔순이 뭐야! 반대하시는 분 없나요? 저 닉네임 뭐 할지 빨리 의견 제기 좀. 풍선 쏘시고 얘기 좀 해주세요. 누가. 저팔순밖에 없나요? 진짜 저팔순 되게 생겼어 지금. 아, 저팔계 같은 거, 저팔순이, 저팔계가 여, 남자니까 저팔순은 여자 거 아니야. 개새끼야. 이걸 꼭 말로 해줘야 돼. 이 여, 마! 아, 나 어떻게, 나 응가똥약 먹었더니 배가 응가응가해. 양주야, 저팔순은 진짜 아닌 것 같아. 어? 그래, 이게 낫겠다. 그럼 이걸로 한다. 음. 야, 근데 이게 너무 많이 바뀌어가지고 내가 모르겠어. 오, 나 잘해, 잘해. 봤어? 됐지? 아니, 근데 이게 내가 처음 만든 게임이라서 이거 해야 되나봐. 어, 야, 이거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야! 야, 잡았어, 잡았어! 야, 대박 잘해! 야, 근데 이거 많이 바뀌었다.
그럼요. 데마시아가 모범을 보여야죠.
야, 잘해, 잘해, 잘해. 야, 되게 잘해.
웃어봐요. 당신도 빛날 수 있어요.
되게 잘해, 되게 잘해. 대빵 잘해, 어떡해? 어, 잘하잖아. 지금 처치하는 거 못 봤어?
무지개 맛 좀 보시죠.
왜? 잘하잖아. 잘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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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엄청 잘하잖아. 나 지금 적 엄청 죽였어. 야, 근데 아리는 처음 해보는데? 야, 졸라 잘해! 야, 이거 뭐야! 너무 잘해!
마음대로 하세요.
너무 잘하지 않냐? 와! 아파!
진짜
야, 나 아리 처음 해봐.
장난은 끝났어.
잘하고 있잖아.
오늘이 나의
야, 겁나 잘해! 다 잡았잖아, 다 잡았잖아! 네가 이 미니언을 잡고 포탑을 빨리 깨야지 이기는 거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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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딴 데 갔었어.
놈들은 내
야, 도저히 막을 수 없대잖아. 미쳐 날뛰고 있대잖아. 야, 겁나 잘해, 겁나 잘해. 이거 어떡해. 아. 야, 전장의 지배자야. 더블 킬 했어. 야, 이거 맞으면 안 돼. 이걸 맞으면은 안 되는 거야. 야, 나 전설이, 전설 됐어, 전설. 야, 나 졸라 잘해. 이거 어떡해. 야, 이렇게 잘해도 되는 겁니까? 아이씨, 저 새끼가 킬 다 처먹었어. 아, 트리플 킬 했어.
미쳐 날뛰고
야, 다리우스가 킬 다 먹어. 아이씨, 짜증나. 어, 밀어 제끼는 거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얘 겁나 잘해. 솔직히 잘하지. 컴퓨터랑 하긴 했는데 잘하지? 야, 아리 좀 재밌는 것 같아. 아리 한번 해보자.
우리 같이
왜 아리 하면 안 돼? 야, 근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해야 돼? 다? 튜, 튜토리얼 이거 다 해야 돼? 몰라. 특성 다 없어졌는지 뭐 했는지. 나도 지금 오늘 처음 해보기 때문에. 야, 템 어떻게 사지? 템 어떻게 사? 야, 나 힐 썼어. 아, 씨부레.
다행이네요.
템 뭐 눌러야 돼? 템? 템 사는 거? 템 사는 거 어떻게 해? 템, 템, 템. 템 뭐 누르는 거야? 아이씨, 스킬 썼어. 나를 누르라고? 눌렀는데? 나 눌렀는데 안 되잖아.
가실까요?
코끼리를 누르라고? 코끼리가 어딨어? 코끼리가 어딨어? 위에? 위에 코끼리가 어딨어? 아! 얘 사야 돼, 그치? 얘 사고 물약. 약은 무조건 사야 돼, 그치? 가자. 미드로 가자. 싸우러 간다. 여기로 간다.
뭘 원하는지 알고 있어요.
왜, 왜, 이거 사면 안 돼? 도란링 사야 됐나? 아, 맞다, 맞다, 맞다. 도란링 사야 되지. 맞아, 맞아, 맞아.
저 원하는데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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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탑에 맞았어. 잡아. 정신없어, 정신없어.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거 어렵다, 씨.
장례는 끝났어.
야, 힐 좀 줘, 소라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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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혹을 딴 데다 썼어. 미니언한테 썼어.
내
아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죽을 뻔했어, 죽을 뻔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하이머딩거 나는 어렵던데? 야, 이렇게 아군이 당해. 집 가자, 집. 집 가. 집. 집 가가지고, 다른 데 상황 보자, 다른 데. 아, 졸라 못해! 내 편! 야, 이거 찾았어. 나 피 누르면 되는구나, 이거. 야, 지금 도란링 사기에는 너무 안 좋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 도란링 사기에는. 차라리 이거, 이거 사는 게 낫겠다. 그치?
저 원하는데요?
내가 다른 데도 가가지고, 내가 다른 데 가가지고, 내가 다른 데 가서 얘들을 무찌르고 올게.
비밀 얘기해줄래요?
소라카 잘 싸우고 있으니까.
망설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씨. 저 잡을 수 있었는데.
원하는지 알고 있어요.
학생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재미없죠, 여러분들? 난 오늘 재밌는데? 오랜만에 추억의 게임하니까. 으아! 아파! 오! 끌었어, 끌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나 좀 잘하는 것 같아. 인정? 인정?
얘기해 줄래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왜 얘가 막 타먹는데?
처형되었습니다.
아! 집 가야지, 집. 집, 집. 홀링 오빠도 같이 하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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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놈들은 이제 쓸모가 없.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이씨. 매혹을 못 날렸네, 제대로. 꼬셔야 되는 건데. 야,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처형되었습니다.
뭐야, 나 집 갈라는데. 아이씨, 집 갈라다가.
전장의 지배자.
야, 쟤 포탑한테 조질 뻔했어.
탑을 파괴했습니다.
하트 어서와! 나 집 가야 돼! 찍지 마!
잠깐만, 나 이거 어떻게 하지? 이제 나 뭐 사? 신발 사야 되지. 신발 뭐 사야 돼? 신발. 신발. 효봉아, 신발 뭐 사야 돼? 이거 사? 이거 산다. 조냐 사야겠다. 이거를 쓰면은 템을 이걸 쓰면 얼음이 돼. 얼음이 돼. 야, 템 이렇게 가면은 바보같이 간다고 뭐라고 할까 또? 나 롤 한 이 년 했지. 근데 이 년 했는데 다 까먹었지.
전장의 화신.
동그라미 센터
대회도 나갔었지.
저 있는 거예요?
가야지. 여기를 가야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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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픽살났어, 이거! 야, 이게 픽살났어! 이게 픽살났어!
전설의
아, 이게 픽살나나? 오시는 게? 아, 나 원래 롤 방송 있었는데, 롤 오랜만에 한번 해보려고 켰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요새 컨텐츠가 그지 같아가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설의
야, 내가 잡았어. 나 전설이야, 전설.
학살 중입니다.
나 근데 미드는 한 번도 안 해봤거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잘 컸으니까 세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 억제기를 깨면은 슈퍼 미니언이 나와가지고 우리가 포탑 빼는데 더, 이, 더 좋아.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적들이 안 보인다. 도망가야 돼. 적들이 안 보인다. 도망가야 해.
가실까요?
그리고 상대 정글몹을 좀 빼먹어야겠어요. 상대 정글몹을 빼먹으면 내가 거식이 돼.
뭘 원하는지 알고 있어요.
좀 좋아. 이, 이걸 먹으면 버프를. 이게, 이게 먹으면 뭐가 좋으냐면 거시기가 좋아. 그, 그 뭐라고 하더라? 아, 씨. 어. 이거 내가 아, 스킬, 스킬 쓸 수 있는 거, 스킬 쓸 수 있는 에피를, 어, 더 채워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빨리.
애송이들아.
오, 몸대신? 아, 그니까, 이게 스킬을 쓰면은 거시기 이 파란 거 있죠? 내 이 피통 있는데, 내 초록 색깔 밑에 그게 빨리 닳는단 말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에스피가. 근데 그거를 이제 막아줘. 아, 그니까 그거를 좀 빨리 채워줘. 어, 마나 회복 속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나 겁나 세. 나 겁나 세. 나 지금 무적이야, 무적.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무적이야, 무적. 어, 태치야, 보천이야. <laughs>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블 킬.
야, 내가 킬 다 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야, 끝났어, 끝났어. 아이, 짧았다, 매우기. 미친놈 아니야, 쟤?
승리.
해설? 그런 거 필요 없어. <laughs> 해설 이런 게 뭐가 필요 있나요? 내가 이제 잘하면 되는 거 아니야? 죽지 않고? 그렇지 않아?